구글의 모회사 알파벳 A의 주가는 이자율, 지정학적 리스크 등을 겪으며 지속적으로 하락한 후 고점 대비 팔 퍼센트 정도 떨어진 이천칠백이십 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작년 십일월 최고점인 삼천 달러를 찍은 후 계속해서 하향하고 있는데 주목할 점은 메타나 넷플릭스 같은 주식과는 달리 낙폭이 상대적으로 그리 크지 않다는 점입니다. 일각에서는 성장주의 대표로 분류되는 알파벳이 가치주의 양상을 띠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도 나름 견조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이죠. 구글 지주회사인 알파벳은 작년 영업이익 약 칠백팔십칠억 달러를 기록해 전년 대비 구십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이는 시장의 당초 예상치인 칠백이십일억 달러를 상회하는 수치입니다. 매출은 전년 대비 사십일 퍼센트 증가하여 약 이천오백칠십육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알파벳의 총 매출 중 세부 구성 요소를 살펴보면 구글 검색 엔진, 유튜브 광고 등으로 인한 구글 서비스 매출이 전체의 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며 그 외 구글 클라우드 서비스 및 기타 사업 분야에서 나머지 약 십 퍼센트의 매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을 살펴보면 구글 검색 및 유튜브 광고 등 구글 서비스로 창출되는 이익이 총 영업이익을 이끌고 있으며 그 외 구글 클라우드 및 기타 사업 분야는 아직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사 분기 구글 실적 증가의 주요 요인은 광고 수익 증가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이용자들의 온라인 접속 시간이 늘자 기업들이 대규모 마케팅 비용을 투입하여 검색 엔진과 유튜브 등의 디지털 광고를 싣는 등 광고 활동이 활발해졌기 때문입니다. 순다르 피차이 구글 최고 경영자는 특히 지난해 사 분기에는 광고 사업이 지속 성장했으며 공급 제약에도 불구하고 픽셀 스마트폰의 분기별 판매 기록을 달성했으며 클라우드 사업도 크게 성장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구글 광고와 함께 매출을 이끌어가는 분야는 바로 클라우드 서비스입니다. 아마존 에이더블유에스 편에서 언급드린 것처럼 전세계 인터넷 클라우드 시장은 빠른 속도로 확장 중입니다. 현재 클라우드 서비스 빅쓰리는 아마존의 에이더블유에스, 마이크로소프트의 아주르, 구글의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입니다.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은 지난해 사 분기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사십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구글의 이십일 년 클라우드 부문 매출액은 약 백구십억 달러이며 영업손실은 약 삼십억 달러 초반으로 매출액은 증가하고 손실액은 작년보다 줄어든 모습입니다. 순다 피차이 구글 최고 경영자는 구글 클라우드의 연간 매출 추정액이 약 이백이십일억 달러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지난 이월 실시한 컨퍼런스 콜에서 이천이십일 년은 구글 클라우드의 엄청난 한 해였다고 언급했습니다. 그 이유는 지난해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의 총 거래량이 전년보다 팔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였으며 십억 달러를 초과하는 대형 거래수도 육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의 수익은 다음 요소들로 구성됩니다.
클라우드 인프라, 플랫폼 및 기타 서비스에 대한 수수료 등 구글 클라우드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업무용으로는 지메일, 문서, 드라이브, 캘린더 등과 같은 기업용 클라우드 기반 공동 작업 도구에 대한 요금이 포함된 구글 워크스페이스가 있습니다. 이러한 구독 형태의 서비스를 통해 주기적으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구글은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클라우드 서비스 강화를 위해 주력하고 있습니다. 최근 알파벳은 사이버 보안 회사인 맨디언트를 오십사억 달러에 인수하였습니다. 사이버 보안에 대한 우려가 전 세계적으로 커지는 상황에서 맞춤형 보안 서비스 및 자문 등을 제공하여 클라우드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키우겠다는 것입니다. 결국 알파벳이 구글 검색 엔진, 광고를 넘어 클라우드 보안으로 비즈니스 모델을 확장하고 있다는 확실한 징표입니다. 인수가 완료되면 맨디언트사는 구글 클라우드 사업 부문에 통합될 예정입니다. 인수를 통해 구글은 클라우드 서비스에서 보안 위협 탐지 및 대응, 기술 보증 지원, 보안 테스트 및 검증 등의 전문적 서비스 제공이 가능해집니다. 토마스 쿠리안 구글 클라우드 대표는 맨디언트가 구글 클라우드에 합류한 것을 환영하며 클라우드의 보안 서비스와 자문 서비스를 더욱 강화하고 고객의 가장 중요한 문제인 보안 문제를 해결하는 데 일조하기를 기대한다고 언급했습니다.